앞서 사회자께서도 말씀했습니다만 오늘 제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 운동을 개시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오늘 첫날을 맞이해서 소나무당 제주도당에서 이번 대통령 선거에 임하는 저희들의 입장을 오늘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늦은 시간에 저희들이 기자회견을 하게 된 이유는 오전에 각 정당에서 여러 활동들이 있었기 때문에 오후에 하는 것이 적절하다고 생각했고, 또 저희 도당의 많은 당직자들이 오전 또 일정들이 또 있어서 오후에 하게 됐습니다. 이 점 널리 양해해 주시고 앞으로 더 나은 시간에 여러분과 함께 이런 모임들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오월 구일에 저희 중앙당에서 송영길 대표께서 옥중 이재명 대통령 후보를 지지하는 그 선언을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제주도당도 이번 오늘 송영길 대표의 뜻을 부응하는 그런 기자회견을 함으로써 이번 대통령 선거가 올바른 방향으로 제주도민에게 전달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오늘 기자회견을 갖게 되었습니다. 오늘 자리에 참석해 주신 분들을 제가 일일이 좀 설명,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김태백 고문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천장옥 수석 부위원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김종홍 부위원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박예수 자문위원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조강자 여성위원장님 참석했습니다. 오상규 해산위원장님 참석했습니다. 이원우 직능위원장님 참석했습니다. 김평보 탐라문화진흥위원장 참석했습니다. 에, 김명희 사회복지위원장님 참석했습니다. 에, 은영희 사무처장님 참석했습니다. 양용석 대외협력국장님 참석했습니다. 김동규 저희 당 핵심 당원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김혜림 여성위원회 부위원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오늘 모처럼 저희 그 소나무당 제주도당 핵심 당직자들이 거의 참석했습니다. 저희들 이번 선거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오늘 보여주는 그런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저희의 취지 설명과 저희 당직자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소나무 제주도당 양윤영 위원장께서 기호 일 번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통령 후보 지지선언 기자회견문을 낭독하겠습니다.
이제부터 진짜 대한민국, 지금은 이재명이다. 소나무당 제주도당은 내란 완전 종식과 사회 대전환을 위해 이재명 대통령 후보 지지를 선언한다. 지금 대한민국은 위기다. 경제, 사회, 정치적 위기가 중첩된 복합적인 도전에 직면해 있다. 지난 윤석열 정권의 출범으로 이러한 위기는 단순히 개별적인 문제가 아니라 국가 시스템의 구조적 결함에서 비롯된 것으로 악순환을 반복하며 심화되었다. 지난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일 검찰공화국 윤석열 정권은 계엄 선포로 친위 쿠데타를 일으켰다. 다시 암울했던 과거 군사 독재 정권 시절, 시절으로의 회귀를 시도했다. 이로 인해 세계가 인정하는 대한민국 민주주의와 위상이 추락되었다. 그러나 무도한 윤석열 내란 수괴와 내란 세력들이 국민과 언론 탄압 시도로 통제된 사회로의 위기에서 광장 빛의 혁명으로 마침내 이천이십오 년 사월 사일 헌법재판소의 재판관 여덟 명 만장일치 의견으로 윤석열 대통령을 파면했다. 이번 유월 삼일 치러지는 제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는 진보 보수의 대결이 아니, 아니다. 대한민국 자유와 민주헌법 질서를 무너뜨리는 윤석열 내란 수괴와 이의 추종하고 동조하는 세력을 심판하는 선거이다. 지난 윤석열 정권 삼 년 무능, 무지, 무식으로 준비되지 않는 지도자가 나라를 운영했을 때 어떤 파국이 일어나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었다. 윤석열 내란 수괴와 내란당 국민의힘은 무능한 경제정책과 부자 감세는 알앤디 예산과 복지 분야 예산의 축소로 이어졌고 경제적 불평등으로 양극화는 심화되면서 사회적 갈등과 불안이 고조되고 정치는 분열로 흐르고 윤석열은 거부권 남발로 협치를 포기한 채 헌정 질서를 뒤흔들었다.
이천이십삼 년 이십사 년 십이월 삼 일 불법 비상계엄 사태는 헌법과 민주주의를 짓밟는 역사적 폭거였다. 그러나 내란 동조 세력인 국민의힘은 내부 분열과 자중지란 속에 대선 후보로 출마시켰으며 윤석열 내란 수괴는 내란당 국민의힘 후보를 지원하고 있어 국민에게 참담함을 안기고 있다. 이번 대통령 선거는 이승만 계엄, 박정희 계엄, 전두환 계엄, 박근혜 계엄 기획, 윤석열 계엄으로 이어지는 고리를 더 이상 반복되지 않게 척결하는 선거이다. 특히 천구백팔십칠 년 유월 항쟁으로 쟁취한 대통령을 국민이 직접 뽑는 국민 주권을 지키는 선거이다. 검찰 권력이나 사법 권력이 국민의 대통령 직접 선, 선택의 권리를 빼앗아가지 못하도록 지키는 선거이다. 자신의 처의 범죄를 은닉하고 권력 연장, 연장을 위해 북한을 자극하여 국지전을 유도하는 불장난을 막고 한반도 평화를 우리와, 우리와 자녀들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선거이다. 또한 윤석열 검찰 범죄 정권의 뿌리이자 사병 역할을 해온 정치검찰 해체를 위해 국민적 힘을 모아야 하는 선거이다. 윤석열 검찰공화국의 탄압으로 옥중에서 송영길 전 민주당 대표가 정치검찰 해체당으로 창당한 소나무당은 검찰청 해체, 수사 기소 분리, 윤석열 김건희 구속, 내란 공범 혐의자들 처벌하기 위해 선도적으로 투쟁하고 있다. 이에 소나무당은 전 당원이 총력으로 이재명 후보를 압도적 지지로 당선시켜 윤석열 김건희 범죄 가족 사기단과 이를 추종해온 잔존 세력 척결에 앞장서고자 한다. 소나무당 제주도당은 제주도민과 함께 이재명 대통령 후보가 생각하는 위대하고 자랑스러운 국민이 자주적이고 민주적인 나라, 수많은 평범한 사람들이 희망을 가지고 행복한 삶을 꿈꿀 수 있는 세상인 진짜 대한민국을 만들어가는 정책에 동참하며 우리는 이재명을 대통령이라는 도구로 쓰고자 한다.
오늘부터 유월 삼일 투표일까지 윤석열 내란 척결에 앞장선 모든 도민 중심으로 광장 세력과 연대하면서 이재명 대통령 후보와 함께 진정한 민주공화국 대한민국을 새로운 미래를 열어갈 대선 승리를 위해 적극적으로 지지하고 행동할 것이다. 존경하는 제주도민 여러분, 이재명 대통령 후보가 압도적 당선으로 내란 완전 종식과 사회 대전환을 통해 새로운 대통합 사회를 만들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이일 소나무당 제주특별자치도당.